강남점의 스파오가 되게 크고 잘 돼 있다고 해서 강남점 스파오에 와봤습니다. 근데 요즘 되게 SPA 브랜드에서 잘 나오는 상품들이 많아요. 근데 그 중에서 스파오는 한국을 대표하는 SPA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고요. 기본템이 많고 웨어러블한 옷들이 많은데 다 골라서 한번 입어볼 텐데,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좀 더 쇼핑하시고 스타일링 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특별 게스트 나와주세요.
<laughs> 네, 저는 앵글런 디렉터이자 패션 포토그래퍼로 활동하고 있는 이한동이라고 합니다.
사진을 찍는 친구였는데 브랜드부터 시작해서 요즘에 유튜브까지 해서 되게 많은 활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 용동TV.
왜 이름을 그따위로 지었죠? <laughs> 아니 근데 물어보고 싶었어.
혹시 유튜브 안 보셨나요?
아니 봤는데 한 5, <laughs> 아니 귀여운 건 인정, 귀엽고 깜찍한 건 인정하는데 사실 그 TV라는 채널명을 쓰는 게 시대가 같거든요.
아, 네. 기용의 용, 한동이의 동 이거 못 보셨나요? 네네. 네네. 아,
근데 좀 레트로한 시도인지.
시작한 줄 몰랐고. <laughs>
저희가 개성 있는 두 명이 이런 스파오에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다를 한번 이것저것 입어보고 같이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혹시 왜 나온지 <laughs> 알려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여기 이번에 <laughs> 네, 네.
맞네, 맞네. 이 친구가 나온 이유는 저 혼자 하기 심심해서요.
아, 그런가요?
<laughs> 네, 네.
아, 이번에 제가 룩북 그 모델이어서.
그리고 사실 저 좀 기분 나빠요. 왜 그런지 아세요?
아, 왜요?
원래는 보통 여성분들이랑 같이 오는데 그 사전 협의를 할 때 이게 조금 안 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아, 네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대체되신 거거든요.
네네네. 아,
<laughs> 좀 뭐부터 볼까요? 일단은 너가 그거를 봤으니까 너가 한번 좀 이렇게 먼저 딱 선제시를 해주면 좋을 것 같긴 하거든.
네. 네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저희가 두 명 다 입어보면서 가장 만족한 셔츠가 있어요. 가장 베이직하게 좀 시티 보이나 뭐 그냥 진짜 데일리하기에 잘 뽑았다. 네.
진짜 일본 잡지에서 엄청 오버하게 요런 컬러를 많이 하거든요.
그쵸. 아쉬운 점으로 얘기하자면 button down이 없었던 것만 좀 아쉽고.
근데 오히려 이거 좋은 사람도 있을 수 있어. 의복 자체가 요즘에 더 캐주얼해지고 있잖아요.
맞아.
그래서 오히려 나 저 버튼이 너무 뭔가 갖춘 느낌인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이건 좀 취향 차이일 수도 있고.
그리고 사실 레이어드하기 너무 좋잖아요. 네.
요거 한번 그럼 입어봅시다.
오케이.
너 무조건 큰 거 입을 거지?
<laughs> 제일 큰 거죠. 네.
시티 보이를 간다. 그 매장에 있는 제일 큰 걸 입고 그 다음에 깎아 내려가는 겁니다.
맞습니다.
나 근데 이거 좀 시티 보이처럼 안 될 것 같은데. 난 원래 엑스라지에서 2X라지를 원하는데.
아니 근데 이게 오버핏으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형한테는 좀 오버핏일 수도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네.
네.
한번 가보시죠. 크죠 형 사이즈?
존나 크다.
<laughs>
나 오랜만에 이런 셔츠 만나니까 기분이 좋구만. <laughs> 괜찮네.
괜찮지? 네, 그래서 편하게 좀 입기 좋죠.
SPA 브랜드에서 도망가 도망가.
<laughs>
SPA 브랜드에서 말로만 크다 그러고 안 큰 브랜드 진짜 많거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여기 리얼 크다. 그래도 와이드한 바지거든요?
그쵸.
근데도 이게 좁아 보여요. 그래서 이것조차도 크게 만들어야 돼서 지금 혹시 그 담당자님?
아, 맞네.
저기요, 형님. <laughs> 연청 바지 중에 가장 큰 사이즈로 한번 부탁드립니다.
립합으로.
감사합니다. 이 36인가요? 이랬는데 안 맞으면 레전드인데? 작아버려. 와.
바지를 XL로 입어볼게요. 약간 루즈하게 해서 오늘 뭔가 룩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한번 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이게 낫지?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조금 더 크게 입으면 됩니다.
아, 근데 뭔가 이런 sweatpants들 굉장히 많이 팔잖아요. 꼭 막 너무 비싼, 요즘 막 사실 가격 경쟁이 <laughs> 아니
앵글럼 같은 거? <laughs> 앵글럼 같은 거. 이거 얼마예요?
29,900원이긴
29,000원. 얘는 3배를 더 비싸게 팔고 있어. 9만 원에 팔고 있거든요. 모든 걸 다 하는 SPA 브랜드가 대단하다는 겁니다.
네, 그쵸. 어쩔 수 없어요.
네.
이게 근데 그건 확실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량으로 생산하기 때문에 저희가 만드는 것보다 훨씬 쌀 수밖에 없는.
공장을 이제 다 갖고 있으니까.
네.
그게 SPA 브랜드니까. 자, 다음에 좀 보실까요? 그 다음에 촬영한 거 한번 보자.
네, 좋죠.
이거 말고 촬영한 거 하나 더 있잖아. 난 저게 엄청 귀엽던데? 저 후디.
아, 후드. 아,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는 근데 저희가 촬영하진 않았거든요.
이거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쁜데? 이건 진짜 하나 살만하다. 고무나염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엄청 예쁘네.
귀엽다, 이거.
네.
요거 한번 입어볼게요.
네.
너 이거 한번 입어보세요.
아, 저는 우디로 한번 입어볼까요?
이거 찍으셨잖아요. 그쵸?
네, 아, 그쵸.
이 친구는
이번에 찍었던 거.
이번 찍었던 거.
네.
그거를 이제 셔츠 안에 레이어드하는 방법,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가볍게 뭐 볼로타이나 타이 같은 거 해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단독으로 입었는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진짜 포인트 되기 너무 좋고, 요즘 사실 흔히 볼 수 없는 블루가 아닌 그 에메랄드 블루라고 할까요, 형님?
청록색이잖아.
맞아.
<laughs> 씨발, 무슨 에메랄드 블루 너무 <laughs> 뭐 컬렉션이야?
<laughs> 고급지고 싶었어. 아니, 근데 이런 컬러가 포인트 주기가 너무 좋더라고. 네.
맞아요, 맞아요. 지금 나염도 되게 유니크하게 들어가서 한 번씩 보시면 좋아요. 그냥 프린팅으로 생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좀 더 입체적이거든요.
굉장히 비싼 나염이죠.
근데 이게 가격이 얼마라고? 이거 얼마야? 대량 생산하고 스파오니까 가능하고, 저같이 통통한 친구도 이 친구처럼 그냥 마른 친구라고 해야 되나? 키랑 몸이 어떻게 되지?
173에 59입니다.
60kg 정도 되는 친구들도 이렇게 다 사이즈 감만 조절을 하면 입을 수 있어서 입학하시는 분들, 개강하시는 분들 한 번씩 보시면 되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뭘 입어볼까? 너 이거 한번 입어주면 안 되냐?
네, 잘 입어.
이 셔츠 위에다가 셔츠 잡아줄게.
빡빡해서 놀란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잠시만요. 빡빡씨?
잘 안 입는 <laughs> 아이템이긴 한데 요즘은 chino 바지 같은 게 엄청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네.
거의 롤업해서 이거 이쁘겠다. 혹시나 집에 갖고 있는 진 중에 비슷한 진이 있다면 좀 tone on tone으로 즐겨도 괜찮을 것 같고, 가격 59,000원인데 요거 가격도 괜찮은데 또 SPA 브랜드가 또 세일을 또 잘하고 혜택 같은 것도 많잖아요.
그쵸. 네.
그런 거 잘 조절해서 또 구입을 해도 괜찮은 제품인 것 같다. 난 요런 스타일 원래 좋아해서 요것도 한번 입어보고 싶더라고.
나 이런 거 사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지퍼 two-way네. 이건 너무 우리 건데?
이건 진짜, 진짜 예쁘다. 이거 그리고 또 너무 좋았던 게 이 라인 너무 깔끔하게 나온 것 같아요.
하나 또 알려줘?
음.
스파오 이 친구도 괜찮은 녀석들인 게 <laughs>
아. 로터사이클?
핑거홀 있어.
와.
요거 핑거홀 나 좋아하거든.
왜 좋아하시죠?
핑거홀이요?
네.
이거 뭐 <laughs> 무슨 말씀 하시고 싶은 거예요? 못 받아쳤잖아요.
이건 진짜, 진짜 괜찮다.
이거 괜찮다. 이런 거는 솔직히 SPA 브랜드 사면 좋아. 너무 비싸다고 생각이 들면. 왜냐면은 대체가 없으니까.
그치.
다른 데서 대체하려면 힘들어. 고생해. 찾는 게 더 고생해.
요즘 엄청 잘 만드네.
아, 그리고 이거 입어달래요. 잘 맞네. 이런 레더 제품은 제가 항상 얘기해요. 웬만하면 살 거면 리얼 가죽 써라. 근데 이제 사실 리얼 가죽 하면은 정말 싸야 이런 형태는 15만 원.
그치.
그리고 보통은 한 20만 원 초반대 정도 하거든요. 근데 내가 가죽 자켓을 입고 싶은데 못 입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인조 가죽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더 가벼워요. 그러니까 안 불편해요. 되게 핏 잘 나왔으니까 이것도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되게 인기 상품이어서 사이즈가 많이 깨졌나 봐요.
네네네.
공홈이나 다른 매장에 있을 수 있으니까 사이즈 참고하셔서 한 번씩 뭐 피팅하시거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런 하프 집업이 좀 대세예요.
아, 그쵸.
네, 이런 하프 정대세?
정대세인가요, 혹시?
<laughs> 너무 옛날 거다. <laughs> 제가 좀 받아칠 만한 걸 주셔야 되는데.
아, 요즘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네.
또 웃으시는 분들 몇 명 있으실 거예요.
아니, 없어, 없어.
아. 옷을 좀 보여드릴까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봤는데 할인 특가 19,900원. 저렴하고 홀겹 소재예요. 안에도 털이 있어서 굉장히 따뜻할 것 같아서 오버하기 그 아우터 하나 더 걸쳐주면 진짜 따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거 좀 귀엽다요. 요즘 강아지 그려진 티셔츠들을 제가 좀 찾고 있는데 이런 거 귀여운 것 같아요. 드디어 나오시네. 괜찮은데요? 이건 진짜 예쁘다.
대학생 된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뭐 후드티나 이게 집업 형태도 있으니까 스웨트셔츠랑 이렇게 돌려서 여러분들이 코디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로 올라가 보죠.
아, 바로.
좀 더 무게감 있는 옷들.
아, 무게감 있게? 오케이.
여기는 이제 스파오 for men이라 그래서 좀 더 무게감 있는 아이템들이나 제품군들이 있어요. 코트나 또 블레이저류도 있어요. 근데 제가 팁을 드리자면은 사실 이런 코트 같은 경우도 가성비 있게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원가를 낮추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블랙은 그 질감 표현이 너무 많이 돼요.
그치.
그래서 차라리 그레이나 가장 추천하는 거 이거. 이렇게 촉감, 이 텍스처 자체가 좀 거친 거를 많이 쓰는 패턴 소재예요. 저는 여기서 만약에 쇼핑을 한다면 차콜이나 아니면 이런 패턴이 들어가 있는 코트를 추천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런 패턴은 비싸 보인다? 이런 느낌을 낼 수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무겁지 않아서 좋고, 그리고 넥라인 이런 비조 형식도 살려줘서 기본적으로 발마칸이 가지는 디테일들은 살렸다.
야, 이거는 요즘에 되게 인기 있는 아이템인데?
네.
이거 괜찮다. 이거 진짜 괜찮다. 이거 한번 입어주라.
사실 아쉬운 건 좀 완전 오버핏은 아니에요. 코트 안에 입을 수 있는 핏이라서.
FW에는 좀 더 오버하게 내줘도 좋을 것 같아.
맞아요.
뭐 어쨌든 뭐 요즘 너무 트렌드가 오버하니까.
근데 엄청 잘 빠졌네.
예뻐요. 이것도 있으니까 한 번씩 보시면 좋고. 아, 피해야 될 거.
피해야 될 거?
이런 거.
아.
어떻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요거 원단 왜 이렇게 좋아 근데 완전 <laughs> 완전
<laughs> 원단 좋아. 아, 원단은 좋다. 대박.
근데 너무 중후해. 아버님 나이 때는 좀 화사하게 받으실 것 같은데 요즘 저희 같은 나이 때는 살짝 피하는 게 좋다.
이게 쉽지 않은 패턴이죠. 쉽지 않은 패턴이죠.
베스트인데 이런 패턴도 있어. 근데 이게 진짜 잘 고르면 괜찮은 게 많아요.
맞아.
다른 컬러 있네. 아이보리가 더 이쁘네.
아이보리 예쁘다. 아이보리는 컬러를 맞춰서 더 예쁜 것 같아. 입어봐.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이 아이보리도 있으니까. <laughs> 네, 아이보리도 있으니까 한번씩 보시면 좋고.
네.
근데 둘 다 예뻐요. 근데 이런 것도 나오네. 핸드메이드 로브코트 19만 9천원, 세일 12만 9천원이야. 야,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야, 버튼도 이거 봐. 잘 나온다니까? 오히려 여성분들이 요즘 되게 오버하게 보니까 이렇게 나오는 남자나 아니면 SPA 브랜드의 유니섹스 거를 조금 더 오버하게 사서 좀 더 기장감 있게 코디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백화점에 가는 여성복 브랜드는 너무 비싸고 핸드메이드가 그리고 너무 좀 요즘 트렌드에 안 맞게 좀 짧아요.
아, 그치.
그래서 이런 데서 많이 구비하시는데 요것도 한 번씩 놀러 오셔서 한 번씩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원단 괜찮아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퇴근합시다.
네.
<laughs> 구독자 이벤트 있어요? 어떻게?
오늘 4종 소개해 주셨던 거 중에 원하는 거 뭐 하면
그 중에 50장을 구독자분들한테? 50장을?
50장 괜찮나요?
50장 괜찮다고요? <laughs> 아, 진짜요? 진짜요? 오씨, 뭐야? 아, 당해봐라? 맛 좀 봐라? 하면서 던졌는데 내가 오히려 반대로 맛을 봤네.
<laughs> 아, 맛을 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방금 정한 거라서 이벤트 그 방법은 자, 이렇게 하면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렇게.
나중에 정해야 돼.
그냥.
<laughs> 방금 정한 거라서.
네.
직접 와서 이렇게 영상까지 찍으니까 되게 잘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기분이 좋았던 하루인 것 같습니다. 오늘
사실 좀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저번 촬영했을 때보다 저희가 말할 곳이 많이 없으니까.
아, 그치. 사진으로 또 영상 컨텐츠로만 보여줬으니까.
그쵸. 그럼 진짜 옷이 너무 괜찮았다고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잘 얘기하고 가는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여성분이 아니어서 기분이 좀 나빴지만 한동이랑 찍길 너무 잘했다 라고 생각이 드는 하루였습니다.
아, 오히려 좋다.
오히려 좋다.
아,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끝인가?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